안녕하세요. 로스팅을 부탁해 정민수 로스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미 쪽에 과테말라 커피를 맛있게 로스팅하는 저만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과테말라 하면은 스모키한 커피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과테말라는 등급을 밀도로서, 그러니까 고도로서 나누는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고도로 나눈다는 얘기는 그만큼 고도가 높을수록 밀도가 단단한 커피다. 어떻게 보면은 밀도에 의해서 나눠지는 등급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과테말라 같은 경우는 커피의 생두 특성상 저희가 스모키하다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쓰고 nutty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로스팅을 할 때에도 배전도가 그렇게 낮지는 않은 편이고요. 또 배전도가 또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전에 볶았던 콜롬비아나 브라질 커피에 비해서 단단하고 스크린 사이즈도 크게 형성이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크고 단단하니까 당연히 열이 안에까지 침투하려면은 더 센 열, 더 긴 시간의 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로스팅을 할 때 조금 길고 그다음에 센 열로 로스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스모키한 느낌이 조금 더 강조가 되는 게 아닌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과테말라 같은 경우는 고도에 의해서 등급을 정하는 나라인 만큼 또 높은 고도의 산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피가 나는 산지들을 보면은요, 보통 안티구아, 그다음에 우에우에 테낭고, 그다음에 산타로사, 그다음에 산마르코스, 이런 지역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커피들이 좀 많이 생산되는 지역이고요. 또 이러한 부분들 과테말라에 대해서 알아두시면은 과테말라 커피를 접하실 때도 조금 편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과테말라 커피를 로스팅을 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열량을 좀 많이 주입을 해서 길게 로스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두의 특성에 따라서는 저희가 길다라고 하는 게 앞에 볶았던 콜롬비아 커피보다 작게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짧게 나오더라도 실제 그 생두가 받아들이는 열량은 어떻게 보면 비율적으로 본다면 더 많은 열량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2차 크랙이 발생이 되고 15초 안에 배출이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진행을 시킨 후에 배출을 하는, 콜롬비아가 DTR 28% 정도 나왔었거든요. 균일한 로스팅을 했을 때 아마 과테말라는 28%가 좀 넘어서 배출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오늘 과테말라 커피를 로스팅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안티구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사이즈는 안티구아 한 17, 18. 우선 세팅값은 과테말라 커피를 특히 이제 과테말라 안티구아를 대표적으로 스모키한 커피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보통 과테말라는 수확되는 커피의 대부분이 화산토 지방, 화산 지방에서 수확이 되기 때문에 그런 스모키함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세요. 실질적으로 커피를 로스팅을 해서 맛을 보면은 비슷한 포인트에서 비슷한 배전도로 로스팅을 했을 때도 콜롬비아나 브라질보다는 확실히 좀 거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친 느낌이 사실 떫거나 이렇게 astringent하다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뭔가 스모키하다라는 그런 느낌? 예, 약간 그런 느낌처럼 나는데, 약간 사람으로 말하면은 야성적인 이런 느낌이 조금 나는 커피입니다. 그래서 중남미 커피 중에서도 나는 좀 더 묵직하고 좀 더 거친 커피를 드시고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과테말라를 선택하셔서 강배전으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 전에 볶았던 브라질에, 그 다음에 그 전에 볶았던 콜롬비아에 비해서 이 과테말라가 지금 로스팅 진행 상황이 조금 더 열량이 온도가 낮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과테말라는 고도에 의해서 등급이 나눠지는 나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커피가 단단하거든요. 단단한데 그냥 단단하기만 한 게 아니라 콜롬비아처럼 사이즈도 크면서 단단하다 보니까 콜롬비아 커피를 볶을 때보다도 더 열을 많이 주입을 해야 하는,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한 로스팅이 이제 됩니다. 근데 이때 무조건 열량을 그럼 나 많이 줘야 하니까 세게 줘야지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진행이 되면서 이게 시간이 길어지면 열량이 쌓여서 더 많은 열량이 들어가는 그러한 방식으로 로스팅을 해야 해서 시간을 좀 더 길게, 2차 크랙이 발생이 돼도 좀 더 콜롬비아보다 길게 로스팅을 잡은 이유가 그러한 이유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흔들리는 구간이 없이 완만하게, 경사가 완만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로스팅 진행 상황이 이 전 시간에 볶았던 브라질 커피보다는 훨씬 더 온도가 조금 열량이 좀 낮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 ROR 값과 원두 표면 ROR 값만 확인을 하셔도 수치가 그때보다 낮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지금 214도가 넘어서 지금 팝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 1차 크랙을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화력을 콜롬비아 때처럼 똑같이 열풍 7.5, 할로겐 5.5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드럼 히터를 3.5로 낮추고요. 자, 로스팅이 진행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휴지기가 되면 또 한 단계씩 열량 수치를 낮추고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휴지기가 접어들어서 수치를 좀 낮추겠습니다. 네. 이 상태로 2차 크랙이 발생이 되고 조금 더 지연을 시켜서 약 한 15초에서 20초 사이 이쯤 한 배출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크랙이 발생이 됐습니다. 수치를 좀 더 낮추고요. 네, DTR 29도 배출하겠습니다. 네. 자, 색상 칼라 톤을 봐도 콜롬비아 커피보다는 조금 더 오일리하고 다크하게 로스팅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과테말라 커피를 로스팅을 해보았습니다. 확실히 과테말라 커피는 콜롬비아나 브라질 커피에 비해서 배전도가 좀 더 높게 진행이 됐죠. 2차 크랙이 발생하고도 더 진행을 시켰고 DTR도 거의 30%대까지 나오면서 배출 온도도 원두 표면 온도로 거의 240도가 좀 넘게 배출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과테말라 커피는 거의 full CT까지 진행을 해서 이렇게 볶아 놨을 때 스모키한 그 느낌, 그 다음에 약간 묵직한 느낌, 그리고 거친 느낌을 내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느낌이 과테말라 커피의 캐릭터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물론 라이트 로스팅을 해서 또 다른 과일 맛이나 꽃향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주제가 어떻게 보면은 과테말라 커피를 일반적으로 커머셜을 맛있게 볶는 방법이다 보니까 제가 2차까지 진행을 해드렸고요. 아마 대부분의 매장에서는 브루잉용이 아닌 이상은 2차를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로스팅을 부탁해 과테말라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